애청자 여러분, 주일 잘 보내셨습니까? 2020년 4월 19일 주일 저녁 한 7시가 다 되어가는 그런 시간입니다. 참 이번에 치러진 4.15 총선 결과를 볼 때에 정말 하나님의 뜻은 무엇이고, 그리고 또 하나님의 뜻 다음에 세상적으로 돌아오니까 정말 전 목사님이 저런 감옥에 계시지 않고 제대로 계시고 활동을 하셨으면 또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참 좌절도 되고 힘도 빠지고 손에 뭐 우리 흔히 그러죠. 손에 일이 안 잡힌다. 일이 손에 안 잡힌다. 참 그런 심정을 맨날 며칠을 지금 갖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조금 목사님께서는 옥중서신, 옥중편지를 보내셨는데, 저는 오늘 이걸 편지 형식은 아닙니다만은 세상 서신, 아니면 우리가 회개하고 잘못을 깨닫는 회개 서신, 뭐 그래 안 하면은 못난 인간이 드리는 못난 서신, 뭐 이런 생각으로 전광훈 목사님 정말 보고싶습니다. 전광훈 목사님 진짜 진짜 보고 싶네요. 그런 제목으로 업로드를 합니다. 제가 좌절에 빠져 있고 막 그러니까 서울에 있는 친구 하나가 그 카톡으로 문자가 왔더라고요. 뭐라고 하냐면요. 회복의 유일한 길은 다시 시작하는 것이다. 회복의 유일한 길은 다시 시작하는 것이다. 나 그 친구의 그걸 받고 참 다시 힘을 얻어봤다. 좌절스럽고 너무너무 힘들고 그러지만은 다시 시작하는 것밖에 없구나. 그래야 회복이라는 그런 사건이 일어나지 않을까. 다시 서는, 다시 뭔가가 역사가 일어나는 그런 게 일어나지 않을까 싶어서 다시 시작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많이 가져보면서 이걸 업로드를 합니다. 만약에, 그죠? 이번 4.15 총선에서 전광훈 목사님이 계셨더라면, 저렇게 감옥에 가시지 않고 계셨다면 어땠을까? 첫째는 아마 우리 목사님들이 좀 더 통회하고 자복하고 하나로 모이는, 그죠? 그런 역사가 있지 않았을까? 그리고 요한복음 10장 7절부터 10절까지는 18절까지 나오고 것처럼 선한 목자, 삯꾼 목자, 그죠? 선한 목자들은 이리가 나타나고 자기 양들을 해치려고 그러면 자기 목숨을 걸고 싸우지만은 삯꾼 목사는 이리가 나타나서 자기 양을 해치려고 그러면 겁이 나서 전부 다 도망가 버리고 자기 양이야 죽든지 살든지 내버린다는 그런 비유가 있습니다. 우리 전 목사님은 특히 제가 앞에 업로드 한 것도 있습니다만은 우리는 목사라는 것은 뭡니까? 그리스도를 따르는 거예요. 그죠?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무슨 말이라고요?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그죠? 그런 뜻이라 그랬죠. 기름 부음을 받는다는 것은 뭐냐면은 구약시대는 왕이나 제사장이나 선지자. 왕, 제사장, 선지자. 요 세 직분을 임명할 때는 머리에다 기름을 부으면서 예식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리스도라는 것은 머리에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그리고 다시 말해서 목사는 왕의 역할도 있고 제사장의 역할도 있고 선지자의 역할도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오늘날 보면 어떡합니까? 왕 다스리고 높은 자리에 앉고 서로 하려고 그럽니다. 그죠? 솔직한 얘기는 그렇죠. 우리 이번 빗돌이도 말은 바로 합시다. 서로 높은 자리에 앉아가지고 당회장하고 노회장하고 총회장하고 서로 좋아합니다. 서로 하려고 그래요. 제사장 참 좋죠. 거룩하게 보이고 참 위협 있어 보이고, 아, 우리 용서합시다. 우리 서로 사랑으로 껴안읍시다. 우리 하나 됩시다. 참 얼마나 좋아요. 서로 하려고 그럽니다. 그러나 선지자는 하나님의 역사대로 안 하면은 매맞습니다. 형벌이 옵니다. 하나님이 그냥 안 둡니다. 그 얘기는 누구나 안 하려고 그래요. 그 역할은 누구나 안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선지자는 어떡합니까? 목숨을 걸고 하는 거예요. 아, 구약시대 그죠? 입법, 행정, 사법 다 갖고 있는 왕 앞에 왕 그러면 틀립니다. 그러면 매맞습니다. 그렇게 하면은 잘못하면은 이 선지자 역을 하면 죽는 거예요. 목숨을 내놔야 돼요. 이거는 아무도 안 하려고 그래요. 아무도 안 하려고 그래요. 요 3분의 2만 하고 요 3분의 1 이거는 아무도 안 하려고 그러는데 우리 전 목사님께서는 이 일을 하시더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전 목사님을 지지하는 겁니다. 딴 거 없어요. 뭐 지난 여름에 뭐 가서 참 지지 방문해가 뭐 잠깐 인사도 하고 했지만은 제가 자주 얘기합니다만은 저는 전 목사님 잘 알죠. 전 목사님 별 모릅니다. 기억 못 할 겁니다. 뭐 한두 사람 만납니까 하루에.
그러나 성경적으로 볼 때는 바로 하니까 지지한다 이 말이에요. 아, 이거는 서로 하려고 그러니까 이거는 뭐 하라고 얘기 안 해도 돼요. 왕, 제사장 서로 하려고 그럽니다. 그러나 이것은 목숨을 걸 사람 아니면은 못하는 이 일을 나서가지고 문재인 정권 이러면은 안 됩니다. 바로 가십시오. 목숨 걸고 하더라. 그래서 지금 목숨은 부지하고 있지만은 이런 역할을 하다 보니까 결국 지금 감옥에 들어가 계신다. 이걸 누가 합니까? 그래도 뭐 모르는 사람들은 뭐 옛날에 프레임 뭐 반스 목사가 그렇게 말하는 당신들은 이 하는 이 선지자 이 역할 생각이나 해봤습니까? 감옥 갈란가? 얻어맞을란가? 내 자리가 빼앗길란가? 그런 것 때문에 하고나 하려고 생각을 해봤어요? 그렇지도 말아요. 100% 완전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실수 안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당신들도 실수하고 제가 지금 업로드하는 저도 실수합니다. 허점투성이에요. 그러나 우리 기독교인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는 우리가 하나 되고 서로 이해하고 이 보듬고 안고 위로하고 이렇게 돼야 될 것 아닙니까? 이 지금 좌빨들 보세요. 이번 선거 때 봤죠? 똘똘 뭉쳐가지고 하는데 우리는 막 또 선거가 끝나고 나니까 이 사람은 이 얘기 저 사람은 저 얘기, 그건 좋은 표현 정말 이놈은 이 얘기 저놈은 저 얘기 이래가 되겠느냐 이 말이에요. 우리 보수가 이런 모습을 보여야 돼요. 진리를 지킨다는 사람들이. 이거는 아니잖아요. 그리고 아마 계셨다면은 우리 성도들에게도 많은 깨우침을 주셨을 거고 광화문 세력들이 뭉쳐가지고 뭔가 했을 겁니다. 참 저는 이번에 그 기독자유통일당 비례대표에서 55만 표 얻었다고 그래요. 지난번 선거할 때는 77만 표를 얻었는데 이번에는 훨씬 줄이가 55만 표, 1.8%밖에 안 된대요. 3% 이상, 유권자들의 3% 이상 얻어야 원내 진출이 되는데 1.8% 55만 표밖에 못 얻었어요. 원내 진출 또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이런 걸 볼 때에 참 정말 과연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는가. 이런 때 정말 전광훈 목사님이 곁에 계셨다면 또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 여러 가지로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나 우리는 좌절할 것도 없고 교만할 것도 없습니다. 역사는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입니다. 완전히 망할 것 같고 완전히 씨가 마를 것 같지만은 하나님 때가 되면 다시 일어납니다. 그게 이스라엘 역사라고 그랬죠. 예수님을 배반해가지고 이스라엘 민족들이 2000년 동안 자기 나라도 없이 땅덩어리도 없이 전 세계로 돌아다녔어요. 2000년, 2000년. 우리는 일제 36년, 그리고 우리 땅이나 우리 땅에는 살고는 있었지만 유대민족들은 2000년 동안, 36년이 아니고 2000년 동안 자기 땅도 빼앗겨버리고 전 세계로 돌아다녔어요. 그걸 디아스포라라 그러거든요. 디아스포라예요. 그래서 세계 역사의 학자들은 이스라엘은 이제는 이 지구상에 없어졌다고 그랬습니다. 전부 다 그렇게 봤습니다. 그런데 1946년 약 2000년 만에 주님께서 다시 모으니까 서로 말이 통해요. 우리는 일제 36년, 일제 36년 끌려갔다 온 사람들 보니까 한국말 잘 못하대요. 근데 저 사람들이 2000년이에요. 자기 땅, 자기 나라도 없이 전 세계로 흩어져서 그렇게 다녔다가 2000년 만에 이스라엘 독립이 돼가 모으니까 말이 통하는 거예요. 생각이 같은 거예요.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 뜻 안에서 그 고생을 하면서도 하나님 뜻 안에서 언젠가는 회복시켜 줄 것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리가 잘못해서 매는 들었지만 절대 버리지 않을 것이다 라는 소망 속에 하나 되고 자녀들 태어나면 계속 하나님 교육, 하나님 교육을 시키고 나니까 2000년 만에 만났는데도 말이 통해요. 생각이 같아요. 기적 아닙니까? 그래서 성경에도 흩었다가 모은다 그랬거든요. 너희들이 잘못해서 어미닭을 치듯이 어미닭을 치면은 새끼들이 전부 흩어지듯이 내가 어미닭을 칠 것이다. 그러나 내가 다시 어미닭이 다시 새끼를 모으듯이 내가 모을 거다 예언했거든요. 성경 뜻대로 하나님 뜻대로 성경의 예언대로 흘러가는 게 역사예요. 세상 사람들은 믿든지 안 믿든지 그대로 흘러가고 있어요. 앞으로는 이보다 더한, 지금 주사파 정권보다 더한 그런 정권들이 나타나가지고 우리 기독교를 핍박하는지도 모릅니다. 아니, 핍박을 합니다. 그렇게 예언이 되어 있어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할 겁니까? 좌절할 겁니까? 패배에 젖을 겁니까?
이제는 끝났다고 주저앉을 겁니까? 하나님은 역사가 있어요. 그래 제가 얘기했죠. 선거하기 전에 저는 분명히 이거 제 업로드 앞에 한번 보세요. 제가 생각할 때는 제 예언을, 제 생각을, 제 예측이 틀리기를 바란다라고 하면서도 제가 그랬습니다. 아마 지금 우리 한국의 목사들이나 교회들의 모습을 볼 때에 분명히 매를 들 것이다. 아마 주사파들이 이길 것이다. 저는 그렇게 예언했습니다. 보세요. 무슨 역할을 우리 교회들이 했습니까? 그 큰 교회 목사님들 왕하고 제사장 하는 것은 뻥뻥 그렇게 거룩하게 잘하시면서 이 선지자 역할은 뭘 하나 했습니까? 우리 기독교인들 지금 앞으로 이렇게 돌아갑니다. 정신 차리십시오. 바르게 합시다. 무슨 말 한마디 했어요? 자기 목숨이 자기 신변에 뭐 이상이 있을까 봐서 기도하면 되지 마. 무슨 정치에 뭐 목사가 참여 안 하고. 그따위 소리들 좀 하지 말아요. 용기가 없으면 없고 깨달음이 없으면 깨달음이 없다고 그래요. 하나님 그것까지도 왜 당신들이 그 말하고 있는 것까지도 지금 하나님께서는 행위록에 하나하나 기록하고 심판의 그날에는 네 행한 그대로 갚아준다고 그러셨습니다. 하나님 속이려고 그러지 마세요. 사람은 속일 수 있고 정부는 속일 수 있고 교인들은 속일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하나님은 못 속입니다. 어떻게 속일 겁니까? 왜 당신들이 지금 그 얘기 하는지. 기도만 하면 되지. 정치에 관여하면 안 되지. 요것은 하고 싶은데 요거는 말은 하기도 싫고 그냥 아예 모른 척 하는지. 하나님은 그 중심까지도 지금 전부 다 기록하고 계신다 이 말이에요. 목사의 그런 모습도 기록하실 뿐만 아니라 장로, 집사, 권사, 평신도 전부 다 기록하고 계십니다. 피하려고 그러지도 말고 비굴하게 그러지도 마세요. 너무 잘났다고 까불지들도 마세요. 그래서 세계 역사는 예언대로 이루어져 간데 어떻게 됩니까? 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나님은 처음에 에덴 동산에서부터 우리에게 엄청난 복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꼭 요런만 인간들이 복을 받으면은 이 복을 활용하는 게 아니라 타락을 해요. 참 희한하죠. 타락합니다. 그러면 복을 받고 타락하기 시작하면 하나님 어떡합니까? 이제 징계를 가하는 거예요. 매를 드는 거예요. 징계를 받으면 이렇게 내리막길 내려갑니다. 막 밑으로 쭉 내려가면 못 견디겠거든요. 회개 운동을 벌입니다. 아이고 하나님 내 잘못해서 콧물 눈물 흘리면서 막 하나님 앞에 나와서 회개를 해요. 그러면은 다시 회복시켜 주십니다. 이런 식으로 회복시켜 줘요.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리고 회복시켜 주시니까 여기가 또 복을 받으면은 잘 지키면 될 건데 또 타락을 해요. 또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이게 인류의 역사예요. 한두 번도 아니고. 우리나라도 보세요. 120, 30년 전에 이 나라 인민족에 기독교가 들어와 하나님 이렇게 그죠. 50몇 년 만에 세계 모든 사람들이 한국은 기적이라고 할 정도로 이렇게 잘 살도록 만들어 놨던만은 지금 어딥니까? 복을 받았던만은 그만 타락이죠. 그래서 저는 징계가 올 거라고 본 거예요. 성경이 그러니까. 한번 보세요. 앞으로 어떻게 되는지. 기독교가 어떻게 지금 핍박을 받을 것인지 한번 보세요. 말 한마디 못하는 그리스도를 섬긴다는 그리스도의 직분을 갖고 있는 우리 특히 목사님들이요. 참 전광훈 목사님이 그죠? 영어에 몸이 안 되고 같이 계셨더라면은 이런 너무너무 이런 것까지 이렇게까지는 안 됐었지 않을까 생각할 때 참 너무너무 진짜 그립고 보고 싶고 전 목사님 배우기 너무 미안하고 우리가 이렇게 못하느냐, 이렇게 깨달을 줄 모르느냐. 세상이야 법이라 생각이나 뭐 정권이나 이런 거는 이렇게 바뀌고 저렇게 바뀌고 막 바뀌지가 그렇더라도 하나님 말씀은 그죠. 1.1도 점 하나 탁 찍어놓은 것도 바뀜이 없이 그대로 완전 무결한 100% 완전 무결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는데도 그것만 따라가면 될 건데도 이렇게까지 우리가 뭘 모르고 매를 맞고 있느냐. 참 생각할 때 참 선지자 우리 전광훈 목사님이 너무너무 참 보고 싶기도 하고 참 가슴이 아파요. 전광훈 목사님이 100분의 1만 우리가 했더라도 이러지는 않았을 건데 이제 주사파 정권들 180석 이상 저렇게 압송을 했는데 전광훈 목사님 쉽게 풀어주실까요? 나는 아니라고 봅니다. 나는 쉽게 안 풀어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 사람들은 자기 멋대로잖아요. 법이라는 것은 정의예요. 법은 정의예요. 정의로운 게 법이에요. 그런데 전광훈 목사님은 어떻게 하든지 법을 적용해가지고 잡아내야 되고, 조국이 같은 사람은 어떻게 하든지 의로워야 되고 잡아놓으면 안 되고. 이게 법입니까? 이게 정의입니까? 정부가 뭐예요? 국민의 뜻에 따르는 게 정부예요.
도덕이 뭡니까? 선. 착한 게 도덕이에요. 예술은 뭡니까? 미, 아름다움. 학문은 뭐예요? 진리탐구. 종교는 뭐예요? 구원이에요. 종교는 구원입니다. 구원 없는 종교는 이건 엉터리예요. 구원을 얻기 위해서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때에 하나님은 행위록을 내어놓고 전부 하나하나 심사하실 것이다 이 말이에요. 어떡할 거냐 이 말이에요. 어떡할 거냐 이 말이에요. 그리스도를 섬긴다는 그리스도 직분을 담당하는 특히 우리 목사님들 어떡할 거예요? 이거는 서라고 싶고 이거는 서라고 싶고 요거는 절대 하기 싫고 온갖 핑계 대다고 그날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 그날 주님께서 우리 보고 물어보실 겁니다. 뭐라고 그러실 겁니까? 이걸 목숨 걸고 감당하시는 몸도 좋지 못한 분이 감당하는 그런 전광훈 목사님, 참 이런 상황을 당하고 보니까 여러분들은 안 보고 싶습니까? 저는 참 보고 싶어요. 정말 광화문에서 정정 외치던 그 모습이 참 보고 싶어요. 다시 한번 보고 싶어요. 아부 아닙니다. 뭐 전광훈 목사님 보면 잘 알아요. 뭘 아부라더니 뭐라더니 할 것 아닙니까? 전광훈 저 모릅니다. 그리고 저는 아부하고는 거리가 뭐. 저는 성격 자체가 그래요. 정말 전광훈 목사님과 함께 못해서 죄송하기도 하고 보고 싶기도 하고 미안하기도 하고 우리의 자세도 돌아보게 되고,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의 계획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믿는 게 우리 성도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그대로 0.001%의 오차도 없이 단 1초의 오차도 없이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는 사람이 성도입니다. 초월적 하나님의 역사를 위해서 우리 다시 한번 제가 서두에 대했지만 회복의 유일한 길은 다시 시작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다시 우리 시작합시다. 다시 기도합시다. 다시 정신 차립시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았다면 다시 행동합시다. 그 길밖에 없습니다. 그 길밖에 없습니다. 전광훈 목사님 보고 싶고 하지만 언제 내줄런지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까? 그죠? 정의가 무너진 법인데 조국이는 그렇게 옳고 전광훈이는 그렇게 죽일, 뭐 저 표현은 못합니다만은 전광훈이는 죽일 놈이고 그 다음에 조국이는 앞으로 대통령까지도 만들어야 될 훌륭한 분이고, 이게 지금 이 정권의 법인데 어떡하겠습니까? 우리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회복의 유일한 길은 다시 시작하는 겁니다. 다시 시작합시다. 전광훈 목사님의 그 외침을 우리 가슴에 새기면서 왕권도 행세하고 제사장권도 행세하고 선지자권도 행세하는 그런 목사님들. 그래서 이 목사님을 중심으로 똘똘 뭉치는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 그래서 다시 한번 시작합시다. 그리고 전광훈 목사님 언젠가는 또 자유의 몸이 되면은 우리도 다시 서로 껴안고 할렐루야 찬양하면서 더욱더 매진하는 그런 때가 오기를 정말 기도하고 행동으로 옮기고 승리하고 그래서 천국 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그리고 이 진리를 잘 모르는 분들에게는 이런 것을 가르쳐서 다 구원시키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 회복의 대한민국 만듭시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